그 킥보드 타고 <laughs> 출근하시는 분을 봤었어요. 그래서 저도 뭐 누가 이런 걸 타고 다녀 싶었는데 제가 타고 이동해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반드시 충전 인프라가 필요할 것이고 저희가 그 기반을 선점해서 제공을 해준다면 또 성장 가능성이 기존보다 더 높을 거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세븐일레븐 편의점을 하고 있는 코리아 세븐이라는 업체랑 이제 지난달에 엠오유를 맺었고요. 결국에는 사람들이 단거리를 신속하고 빠르게 이동하고 싶어 한다는 이 니즈를 반영한 결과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셰빌리티는 사람들이 좀 더 신속하고 편리한 이동을 할 수 있도록 마이크로 모빌리티의 충전 인프라를 구축하는 기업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셰빌리티의 우용하 대표입니다. 아, 셰빌리티가요, We share our ability. 이제 우리의 역량들을 모아서 이 세상에 중요한 것들을 만들어 보자. Share ability 합쳐가지고 셰빌, 셰빌리티 이렇게 됐습니다. 저희는 이제 마이크로 모빌리티 충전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는 업체이고요. 단순하게 이제 충전기 제조 회사가 아니라 충전기를 만들고 거기에 연결되어 있는 각종 아이오티 시스템과 관제 시스템 등의 소프트웨어 등을 저희가 직접 구축을 하고 거리 곳곳에다가 이 충전 인프라까지 구축하는 큰 단위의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다른 회사에 다니다가 킥보드 타고 <laughs> 출근하시는 분을 봤었어요. 그게 이천십팔 년도 초? 이천십칠 년 말? 그래서 저도 뭐 누가 이런 걸 타고 다녀 싶었는데 제가 타고 이동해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공유 킥보드의 편리함, 다만 가격이 비싸고 이거를 좀 더 다른 사람들이 저렴하고 쉽게 써볼 수 있게 하는 게 어떨까 싶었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저희가 공유 킥보드를 실제로 대구에서 먼저 창업을 했었어요. 십팔 년도에. 보통은 이제 스타트업들이 많이 서비스 피봇을 많이 하긴 해요. 보통 스타트업이라는 게 확실한 시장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get 할 수 있다는 백 퍼센트 확신을 가지고 들어가긴 하지만 실제로 그런 확률은 좀 적은 편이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에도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겠다라고 생각은 했지만 똑같은 생각을 하는 업체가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생각했던 문제들이 다시 보니까 다른 업체들도 결국에 똑같은 문제점들을 안고 있었던 거예요. 어, 우리가 그 업체들이랑 경쟁할 게 아니라 이 업체들이 더 성장하고 더 쉽게 이제 비즈니스를 운영할 수 있도록 밀어줘 보자, 어, 우리의 기술로. 네, 요렇게 돼서 이제 피봇을 결정하게 됐고, 이제 충전으로 넘어오다 보니까 앞으로도 그런 소형 배터리를 가진 모빌리티들이 정말 더 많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반드시 충전 인프라가 필요할 것이고 저희가 그 기반을 선점해서 제공을 해준다면 또 성장 가능성이 기존보다 더 높을 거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마이크로 모빌리티 분야는요, 어, 되게 급성장을 했었는데요. 현재 이제 공유 킥보드로 대변되는 이 이제 시장이 안 좋은 시선 때문에 어, 예전에만큼은 성장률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건 현실인데요. 예전에 타다 금지법이 나왔을 때에도 타다가 정말 급성장을 했었거든요. 나온 지 뭐 팔 개월도 안 돼서 이용자 수가 뭐 백만을 넘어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그걸 이용하지 않는 다른 시민들이나 다른 관계자들의 어떤 압력 때문에 타다 금지법을 만들었는데, 지금 그것 때문에 이 택시 시장 자체가 거의 죽어버리니까 다시 이제 부활한다는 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결국에는 이제 시장의 수요에 따라서 가는 게 맞는데, 지금 마이크로 모빌리티도 시장의 수요가 급증한다는 거는 그만큼 그 니즈를 봐야 되는데, 그냥 일어나는 거리에서 현상 그 자체만으로 판단해버리는 오류가 저는 지금 발생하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 관계자분들이 뭐 지자체든 아니면 저희 마이크로 모빌리티 업체든 좀 더 근본적인 질문을 해보고 거기에 대한 해결책 많이 고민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사람들이 단거리를 신속하고 빠르게 이동하고 싶어 한다는 이 니즈를 반영한 결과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앞으로도 이 마이크로 모빌리티 시장은 킥보드뿐만 아니라 더 좋은 수단들이 나타난다면 앞으로 더 급성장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고 보고 있고요. 마이크로 모빌리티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여러 가지 각종 코스트들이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업체들의 코스트들을 더 절감시켜주고 더 효율화시켜주고, 그러니까 공유 킥보드나 공유 자전거 혹은 배달 로봇 등의 물류까지 담당하는 업체들에게 더욱 핏한 효율화 서비스, 효율화 솔루션을 제공하는 게 저희의 최대 강점입니다. 세븐일레븐 편의점을 하고 있는 코리아 세븐이라는 업체랑 이제 지난달에 엠오유를 맺었고요. 지금 인천에다가 열 곳 정도의 편의점을 선정을 해서 먼저 설치를 하고 팔월 말부터 이제 그 서비스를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기존의 이용자들은 내가 공유 킥보드를 타고 싶다라고 하면 어디 있는지 지도 위에서 찾아서 직접 가야 되는 이런 불편한 점들이 많이 발생을 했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제 충전 인프라를 곳곳에다가 만들어 놓게 되면 이용자들 입장에서는 찾으러 가는 게 아니라, 아, 내가 타고 싶으면 내 근처에 있는 편의점 거기에 항상 공유 킥보드나 공유 자전거가 있을 거니까 찾기 쉽다는 편리함, 킥보드나 자전거가 항상 풀 충전 되어 있어서 배터리가 꺼질까 뭐 이런 데 대한 걱정이 줄어든다는 점, 정리하면 좀 더 쉽게 찾고 더 쉽게 이용을 하고 그 이용이 끝날 때에도 좀 더 걱정 없이 안전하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때까지 정말 많이 힘들었고요. 뭐 마이크로 모빌리티 충전이라는 개념 자체가 전기차 충전소들은 보통 비투씨 비즈니스거든요. 근데 저희는 또 비투비예요. 그래서 고객사를 확보하는 데에 대해서 대단히 많은 어려움을 겪었었고요. 이 비즈니스를 이해시키고 이 비즈니스가 유용함을 알리고 하는 데 되게 어려움을 겪었고, 제품 개발 완료한 지 이제 한 육 개월 정도 돼가는데 이제서야 고객사 확보해서 우리 제품의 우수성을 어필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대단히 지금은 감사히 여기고 있습니다. 어, 저 개인적으로는 이 제가 하고 있는 이 비즈니스의 결말을 한번 봤으면 좋겠다. 결말이라는 게 뭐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지만 한번 끝을 제대로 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한번 이렇게 전체를 순환해 봤다는 그 경험이 제 앞으로의 인생에 있어서 엄청 큰 네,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회사로서는요, 더 많은 고객을 저희가 이제 확보하고 더 많은 고객, 그들의 고객들이 어, 저희 충전 인프라를 통해 편리한 이동 이런 것들을 느꼈으면 좋겠다. 대구에서도 그렇고 전국적으로 이런 고객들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진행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텐데요. 정말 힘드실 거라고 생각해요. 저희도 고객 찾는데 정말 오래오래 걸렸으니까 포기하지 않고 생각하고 있는 이 비즈니스를 끝까지 할 수 있을 만큼 했다고 생각할 때까지 포기하시지 말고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희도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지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뭐 존버한다는 생각으로 <laughs> 네, 하다 보니까 또 조, 좋은 고객분들도 만나고 사업 고도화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께 응원을 하는 바입니다.